제 앞에 내연녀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웃으며 말을 건넸죠.
안녕하세요. 곧 태어날 아이 엄마예요.
그 자리가 제게 이혼을 통보하려는 자리라는 걸 그제야 알게 되었어요.
정윤아, 윤지가 임신했어. 우리 그만 정리하자.
저는 조용히 커피잔을 내려놓고 말했습니다.
그 아이, 진호 씨 아이가 맞는 줄은 어떻게 아세요?
그 질문에 아무도 즉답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게는 오래전 진호의 병원 기록이 있었으니까요. 그 문건은 무정자증 진단서였습니다. 며칠 뒤 저는 조정실로 향했습니다.
저는 보호받고 싶은 엄마입니다.
혼인은 끝났습니다.
그 후 영수증 하나에서 병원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그 이름으로 윤지의 진료 기록을 추적했어요. 수태일은 진호가 해외에 있던 시기와 겹쳤습니다. 게다가 녹음 파일도 있었습니다.
진호 씨 애 아닌 거 눈치도 못 챘지? 너무 웃겨.
DNA 검사 결과도 친자 불일치로 나왔습니다. 정확한 증거를 쥔 저는 로펌과 윤지의 과거를 하나씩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 식사 자리에서 저는 마지막 카드를 꺼냈습니다. 녹음을 재생했고 진단서를 공개했습니다. 모두의 얼굴이 얼어붙었어요.
저는 이제 가족 아닙니다. 계약은 끝났어요.
그 후 진호는 로펌에서 파면되었어요. 윤지는 과거 사기 행각까지 드러나 사회적 신뢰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남편의 아버지가 남긴 유언장을 받았습니다. 유언장에는 우리 며느리 정윤 진호가 버린 사람이지만 우리 집을 진짜 지킨 사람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저는 받은 상속을 모두 기부했습니다.
복수가 나를 구한 게 아니라 나를 돌려놨어요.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그 자리에 나가셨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